고무래수필집 신줏단지. 우리네 어머니 이야기다. 한국의 어머니는 전쟁과 속박으로 얼룩진 삶을 살아왔다. 파란만장한 역사 속에서 모진 현실을 지탱해온 어머니다. 세기 말 이 혼돈의 시대에 우리가 회복해야 할 참된 어머니의 정신을 만나고 왔다. 배우지 못한 서러움, 첫사랑의 그리움, 남편의 바람길을 신주단지에 풀어넣은 연극이다. 저녁 무렵이 되었다. 평소 알고 지내던 지인에게 연락이 왔다. 죽었나 살았나 요즘 뭐하노? 얼굴 좀 보자. 퍼뜩 저녁에 나오소. 나는 요즘 체질 개선을 하느라 아무도 만나지 않고 집에만 있었다. 하는 수 없이 문화예술회관으로 달려갔다. 손숙 연기인생 오십 주년 기념작 어머니 연극을 했다. 재밌는 연극인지 사람들이 물밀듯 밀려오고 있었다. 나도 그 틈새를 비집고 입구로 올라갔다. 반가운 얼굴이 보였다. 나는 지인과 오래간만에 손으로 전해오는 따뜻한 정을 느끼며 연극을 보았다. 차 한잔 마시지 않아도 무언으로 느낄 수 있는 지인과의 정을 느꼈다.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머릿속에는 어머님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다. 시집와서 나는 보았다. 어머님은 신주단지를 정성껏 섬겼다. 오래전부터 하신 것 같다. 조그마한 방 모서리 천장에 나무 두 개를 걸쳐 신주단지를 올려두었다. 나는 궁금해서 남편에게 저것이 무엇이냐며 여쭤보았다. 처음 보는 신주단지가 신기하기도 했다. 방에서 자다가 단지가 떨어지면 어쩌나 걱정도 되었다. 그런데 남편은 대답을 하지 못했다. 어머님 혼자서 하는 의식이고 자식들 몰래 하는 것 같았다. 그러니 남편은 어렴풋이 보기는 봐도 말로 전달을 할 수가 없었다. 어머님은 해마다 농사를 지어 처음 쌀이 나오면 신주단지에 쌀을 갈아 넣어준다. 그 의식도 어머님만의 의식이다. 마당에 소금을 뿌리고 문에다 물을 뿌리는 어머님만의 부정을 예방하는 법이다. 먼저 목욕을 깨끗이 하고 상에다 찬물을 떠놓는다. 상 앞에 조연하게 앉아 두 손을 모아 합장을 한다. 무슨 소린지는 잘 들리지 않았다. 아버님의 바람길을 막아주고 아마도 일 년 농사가 잘 되기를 해달라고 자식들 아무 탈 없이 자라게 해달라고 손을 비비면서 어머님만의 방법으로 의식을 신중하게 치렀을 것이다.
아버님은 살아생전에 노는 것을 좋아하셨다. 바쁜 것이 하나 없는 아버지는 얼굴도 미남이셨다. 어머님은 그런 아버님이 늘 걱정이 되었을 것이다. 술을 좋아하시는 아버님은 술만 한 잔 들어가시면 흥에 겨워 즐거워하신다. 아버님이 젊었을 때는 어머님의 속을 많이 태웠던 것 같다. 어머님은 아버님을 포기하고 살림에만 신경을 썼다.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주는 것은 오직 신줏단지 뿐이었을 것이다. 음주 가무를 좋아하시고 보이지 않는 아버님의 바람길을 신줏단지에 어머님의 마음을 불어넣었다. 그것뿐만이 아니다. 집안에 안 좋은 일이 생기면 항상 신줏단지 쪽으로 손을 비비며 빌곤 했다. 큰아들이 군에 입대할 때, 아버님의 몸이 편찮으실 때, 가정에 큰일만 있으면 어머님의 믿음처는 신줏단지였다. 아버님과 어머님은 가난을 이겨내기 위해 유난히 싸움을 많이 하셨다고 한다. 성질 급한 아버님을 만나 어머님의 한 많은 고생은 신줏단지가 대신했을 것이다. 어머님은 아직도 글을 모르신다. 그래도 계산하는 방법은 우리 젊은 사람들보다 더 빠르다. 지금까지 어머님식의 계산법이 있다. 이제 일, 이, 삼, 사를 겨우 배워서 자식들에게 전화하는 것이 어머님의 낙이다. 어머님은 휴대폰도 없다. 단축키를 사용하지 않아도 긴 휴대폰 번호를 외워서 전화를 곧잘 하신다. 처음에는 숫자를 너무 늦게 눌러서 통화를 하지 못했다. 얼마간의 기간이 걸리고 나니 요즘은 눈 감고도 할 수 있다고 자랑을 한다. 읽지 못하는 글자들을 보면서 얼마나 답답했을까. 그럴 때 신줏단지가 어머님의 마음을 헤아려 주었을 것이다. 그렇게 마음으로 믿고 있던 귀중한 신줏단지를 보내야 할 시기가 왔다. 옛날 촌집의 천장은 지들의 운동장이었다. 시골에도 촌집을 다시 바꾸는 붐이 일었다. 시집도 예외는 아니었다. 자식들이 보다 못해 그 집을 뜯어내고 새로운 집을 지어드렸다. 어머님 살아계실 때 편안한 집에서 모시고 싶은 마음이다. 그런데 새 집에 신줏단지를 모실 수가 없었다. 어머님은 어떻게 처리했는지 신줏단지와 이별을 했다. 신줏단지 의식은 아무도 보이지 않는 장소에서 어머님 혼자 했다. 야들아, 어디 가가 물어보면 신줏단지가 자꾸 나온다. 어머님은 아직도 신줏단지를 잊지 못하는 모양이다. 못내 아쉬운지 한 번씩 신줏단지를 들먹인다. 요즘은 신줏단지 대신 시집올 때 가져온 문갑을 안고 산다. 큰 방 중간에 신줏단지처럼 열쇠를 채워두고 관리한다. 자개도 아니고 아주 오래된 골동품이다. 밖에는 다 낡아서 보잘것없이 보인다.
그렇지만 문갑이 아니면 어머님의 마음은 풀 곳이 없다. 문갑 안에 어머님만의 신줏단지가 있는 것 같아 보인다. 새 집을 짓고부터 문갑 안에 마음을 나누고 있었다. 어머님의 신줏단지가 문갑이라는 것을 느낌으로 알았다. 젊어 보이던 어머님도 이제 세월 앞에는 손을 들었다. 어느새 주름의 골이 깊어 보인다. 손숙 어머니의 연극을 보면서 어머님의 삶이 그려진다. 조상들의 힘겨운 삶이 있었기에 우리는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다. 어머님의 삶을 들여다봐도 기둥이 되어 와 닿는다. 신줏단지 문각을 안고 마음을 의지하며 지내온 어머님의 역사를 보더라도 한눈에 선명하게 보인다. 어려운 시대가 있었기에 살기 좋은 지금이 있지 않는가 생각이 든다. 살아가면서 우리 어머니들의 지혜와 정신을 마음속에 새긴다면 어려울 것이 하나도 없다. 극복할 수 있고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실천은 되지 않더라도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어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다. 나도 마음속에 신줏단지 하나 만들고 살아야겠다. 지인, 지인의 부름이 마음속에 희망을 안겨주는 고마운 저녁이다.